야, 너 뭘 보고 있냐? 응? 포스터를 보고 있어. 기후변화 주간이라는 것도 있네.
뭔데? 뭔데? 저탄소 친환경 생활?
무엇이 저탄소 친환경 생활이지?
에이, 자전거 그림이 있는 걸 보니까 자전거를 타는 게 저탄소 친환경 생활이네. 나무가 있는 거로 봐서 나무를 심자는 거 아닌가?
태양광 집광판이 있는 거 보니까 태양광을 쓰자는 것 같은데. 마침 다음이 환경 시간이니까 선생님께 물어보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선생님, 복도에 붙은 포스터는 뭐예요?
기후변화 주간을 정해서 온실효과의 주범인 탄소의 배출량을 줄이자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탄소 배출이요? 아, 탄소 배출 때문에 온실효과가 일어나고 그것이 기후변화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법을 알아야 해요. 우리는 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탄소를 줄일 수 있어요. 태양광 발전으로 얻은 전기를 집안 곳곳에서 사용하고 이중창 등 단열재를 사용하여 냉난방에 드는 에너지를 아낄 수 있어요. 또 옥상에 정원을 가꾸어 태양열로 인해 집안이 더워지는 것을 차단할 수 있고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자동차를 이용해요. 그리고 탄소 배출이 없는 자전거를 이용하고 자연광을 이용한 창문을 활용하여 조명에 이용되는 전기 사용을 줄일 수 있고 자연 바람을 끌어들여 냉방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선생님, 저희가 직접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요?
탄소가 어디에서 얼만큼 발생하는지 알면 너희가 무엇을 실천해야 할지 알 수 있을 거야.
탄소가 어디에서 얼만큼 발생하는데요?
탄소 발자국을 확인하면 알 수 있어. 탄소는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모든 곳에서 생겨나. 탄소 발자국으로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탄소의 양을 가늠할 수 있지. 어때요? 일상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탄소의 양을 줄이는 노력을 할 수 있나요?
네!
자, 그럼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동영상 한 편을 보도록 해요.
Why?
왜 온실가스를 줄여야 하나? 세계보건기구는 기후변화가 인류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기후변화의 주범은 인간이 만들어낸 온실가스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면서 세계 각국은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When?
언제까지 줄여야 하나? 우리나라는 2020년 국내 온실가스 배출 전망치 BAU 대비 30%를 저감한 5억 4,300만 톤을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이 중에서 19%에 해당하는 4,400만 톤의 온실가스는 생활의 작은 습관을 실천한다면 1인당 온실가스 배출량 5.3톤에서 1톤을 줄이는 온실가스 1인 1톤 줄이기가 가능합니다. 온실가스를 줄이고 우리의 건강과 경제 안전을 지키는 생활 속 작은 실천, 이제 함께 시작해볼까요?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What?
그렇다면 온실가스 1톤은 얼마나 될까요? 온실가스 1톤은 자동차로 서울 부산 간을 5번 왕복했을 때 배출되는 양을 말하고 이것을 모두 흡수하려면 150그루의 소나무가 필요합니다. 만일 두 사람이 1년 동안 자동차 대신 일주일에 한 번씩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자동차 운전 속도를 경제 속도에 맞춘다면 1년 동안 감축할 수 있는 양을 말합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모인다면 온실가스 1인 1톤 줄이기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겠죠?
How?
온실가스 어떻게 줄여야 하나?
저는 청구서를 모바일 청구서나 이메일로 바꿨어요. 종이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절전 프로그램인 그린터치를 사용합니다. 작은 실천부터 저랑 함께 하실래요?
네, 해마다 비 피해나 가뭄 같은 기후 변화가 심해지는 걸 절실히 느끼는데요. 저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BMW를 활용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여러분도 저와 함께 걸어보는 거 어떠세요?
저는 급제동 급출발을 하지 않고요. 또 그리고 그 경제 속도를 쭉 꾸준하게 이렇게 좀 지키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좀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것들을 또 실천하게 되면은 또 우리 이산화탄소라든지 이런 걸 많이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가전제품을 살 때 에너지 소비 효율이 1등급인 가전제품을 사고요.
장을 보러 다닐 때는 시장 바구니를 항상 갖고 다니고요. 우리 농산물을 구입하기 위해서 꼼꼼히 살펴보고 시장을 보고 다닙니다.
온실가스 1톤을 줄이는 생활 속의 저탄소 친환경 생활 수칙. 우리의 건강과 경제 안전을 위해, 지구 모두의 행복을 위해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생활 속 작은 실천, 온실가스 1인 1톤 줄이기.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모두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부터 하기로 해요. 알았죠?
네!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생활이 필요해요. 탄소를 적게 배출하는 저탄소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저탄소 생활을 실천해 보아요.